오늘은 성신여자고등학교 앞에 맛집을 뿌시러 왔지. 붙어보자! 스쿨푸드파이터! 자, 여기 있다는 거지. 야, 여기 마라탕 가게가 엄청 많은데? 여기로 정했어. 고! 아우, 냄새 너무 좋아. 마라탕, 마라탕. 여기는 성신여자고등학교, 성신여자중학교, 성신초등학교 근처에 있는, 아 맞다, 성신여자대학교도 있지. 근처에 있는 애정 마라야. 또 와야지. 자, 먹어봅시다. 어? 야채랑 고기를 따로 담네. 오케이. 숙주 넣고, 청경채 넣고, 배추 넣고, 푸주 넣고, 팽이버섯 넣고, 송이버섯 넣고, 이거 곤약이네. 실곤약 이거 넣고, 목이버섯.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거 넣고, 백목이도 넣고. 이거 뭐예요?
분모자예요.
아, 이건요?
분모자요.
얘도요?
네, 납작한 거 동그란 거.
아, 납작 분모자란 게 있어? 먹어봐야지. 고수도 넣고. 이건 뭐지?
뉴진면.
뉴진면이요?
네.
뉴진면이 뭐예요?
요즘 마라탕에서 유행하는.
요즘 유행하는 거예요? 요즘 유행하는 건 해야 돼요. 4개 넣어야지. 어이구, 1인분 좀 많은가? 다들 이렇게 먹죠?
네.
원래 고등학생은 많이 먹어야 되거든요. <laughs> 자, 고기 넣고, 새우 넣고, 피시볼 넣고, 어묵도 두 알 넣고, 쭈꾸미도 하나 넣고, 새우 좀 더 넣을까? 넣고, 아, 이것도 은근히 양이 적단 말이야. 이거 넣고. <laughs> 고등학생은 많이 먹어야 되거든요. <laughs> 이거 몇 그램인지 한번 달아볼까요?
잠시만요. 단계는요?
1단계요. 얼얼 정도는 2단계요. 그런데 조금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꿔바로우 바싹 하나만 튀겨주세요. 여기서 볼까요? 크림새우도 있네? 꿔바로우 소자 하나 주십시오. 튀김꽃빵도 있네요. 튀김꽃빵도 하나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엄카예요. 엄마 사랑해. 오, 나왔다, 나왔다. 오, 오.
육수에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알겠습니다. 오, 오, 성신여자 고등학교 앞 마라탕 잘 먹겠습니다. 우와. 오, 좋다. 크, 이거지, 이거지, 이거야.
와. 이 집 누가 추천해줬어? 완전 thank you very 감사. 와, 진짜 맛있다. 마장 소스를 찍어서 연유를 찍어서 와, 꽃빵 폼 미쳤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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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오, 꿔바로우. 먹어봐야지 또. 얼마나 바삭바삭하고 맛있을지. 맛있어. 와, 손님이 점점 많아지네. 그 요즘 핫하다는 뉴진면. 생긴 건 약간 그 밀떡볶이 길게 생겼는데 팅글팅글해. 요게 핫하다지. 난 MZ니까. 고등학생들은 MZ를 먹어줘야지. 응? 응? 분모자와 중국 당면 그 사이 딱 거기야. 우와, 이거 뭐야? 우와. 호! 국물하고 너무 잘 어울려. 우와, 우와, 우와. 와, 아, 이거 해장에 너무 좋은데? 아, 고등학생은 술을 먹지 않습니다. 아, 사장님이 또 요 꽃빵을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했으니까 사장님 팁을 가야지. 적셔서. 맛있어! 적셔서. 아, 식자야. 오! 와.
안 되겠다. 크림새우도 하나 추가해서 먹어야겠다. 오, 감사합니다. 이건 또 얼마나 맛있으려고 또. 크림 마요 새우네. 아, 이 집 진짜 맛있네. 조합이 너무 좋다. 꼭 이 집에 오면은 이렇게 먹어야겠다. 크림새우 없었으면 안 될 뻔했네. 나중에 어른이 된다면 여기서 찡따오 한 병을 시켜서 먹을 텐데 아쉽네. 고등학생이라 찡따오를 못 먹는 게. 이거 가발 벗고 먹으면 되지 않나? 여고생은 한시도 쉬지 않고 예쁘다지. 맛있게 먹었으니 인생 네컷 찍으러 가야지. 이제 배부르게 먹었으니 인생 네컷을 찍으러 가야 되는데. 오, 오락실. 지난번에 내가 인형 뽑기로 엄청난 거 뽑았지. 오! 인생 네컷! 제일 젊고 예쁠 때 남겨놓자. 우선 이거야. 이거야. 뭐? 이건 또 뭐야? 어? 이건 그거 아니야? 장혁 오빠. <laughs> 그거 같은데 장혁 오빠? 헉! 인싸 여고생 같다. 그냥 이렇게 찍겠어. 인생 네컷. 요즘 양파가 핫하니까 카드.
이건 사랑이야. 반반. 넣어! 우와! 넣었어. 여기다가 하나 달고 가야지. <laughs> 과연 다음 주에 만날 학교는 어디인가? 나랑 한번 붙어보자. 스쿨 푸드 파이터!